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지난 애플 스페셜 이벤트에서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이 발표되었고 드디어 한국도 일 차 출시국으로 선정이 되어서 시월 팔일 사전예약, 시월 십오일 출시가 됩니다. 시리즈 식스에 비해 크게 달라진 것이 없다고도 할 수 있지만 베젤이 줄어들고 화면이 이십 퍼센트나 커져서 사이즈도 사십일 밀리미터, 사십오 밀리미터로 변경이 되었고 충전 속도도 삼십삼 퍼센트가 빨라지는 등의 다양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구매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어떤 모델을 구매할지 미리 결정을 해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 모델별 차이점은 무엇이고 나는 어떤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시간 낭비하며 애플워치 세븐의 궁금한 내용을 알아보러 블로그와 카페를 찾아보지 마시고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모든 것을 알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능으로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의 모델별 성능과 기능은 모두 백 퍼센트 동일합니다. 다만 애플워치 알루미늄 모델에서만 cellular 기능이 없는 지피에스 모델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애플워치는 워치라는 같은 제품이지만 소재와 애플의 콜라보 여부에 따라서 개인 취향과 금액으로 선택을 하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선 베이직하게 모델별 차이점을 기반으로 한 설명부터 시작합니다. 우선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은 케이스 재질에 따라 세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모델인 알루미늄 모델입니다. 알루미늄 모델은 백 퍼센트 재활용된 항공우주 등급의 합금으로 만들어졌고 가볍고 가장 저렴한 모델입니다. 현재 논란이 좀 있지만 알루미늄 모델의 액정은 아이온 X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이온 X는 충격에 강하지만 기스에 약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 세븐에서는 알루미늄 모델의 컬러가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가 사라지고 스타라이트와 미드나이트로 변경이 되었고 그린, 블루, 프로덕트 레드까지 다섯 가지 컬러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모델은 가장 가벼워서 스포츠 활동용이나 저렴한 가격으로 애플워치를 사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모델에 나이키와 콜라보를 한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 나이키 모델이 있습니다. 기본 알루미늄 모델과 모든 게 동일하지만 네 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알루미늄 다섯 가지 색상 중에 스타라이트와 미드나이트 두 가지 중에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처음 구매 시 나이키 전용 밴드로 구성된 제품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나이키 밴드도 별도로 판매를 하지만 처음 구매 시 함께 들어있다라는 차이만 있지 다른 점은 없습니다. 세 번째는 다른 애플워치 모델들에서 사용을 할 수 없는 나이키 전용 워치 페이스와 페이스 컬러를 추가로 제공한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 세븐에서는 새롭게 선보이는 바운스 시계 페이스도 나이키 전용 모델에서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나이키 런 앱이 페이스와 연동되어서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더욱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모델을 사신다면 가급적 꼭 나이키 모델을 구매하시라고 추천드리는데요. 바로 앞서 설명드린 나이키 전용 페이스 때문입니다. 밴드는 처음 살 때 나이키 밴드로 구매할 수밖에 없더라도 추가로 다른 밴드들을 얼마든지 구매해서 사용이 가능하지만 나이키 전용 페이스는 나이키 모델 전용으로 추가 제공되는 것이라서 다른 모델에서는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추가적인 장점을 갖고 있으면서도 가격은 백 퍼센트 동일하니까 알루미늄 모델 중에 스타라이트와 미드나이트 컬러를 구매하시려고 한다면 나이키 모델 구매를 적극 추천해드리고 다른 컬러를 마음에 두셨다면 일반 알루미늄 모델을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모델에서만 지피에스 모델과 cellular 모델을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당연히 cellular 모델이 더 비싸다는 단점이 있지만 단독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음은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는 견고하며 빛나는 광택 마감으로 매우 고급스러워서 전통적인 워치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모델로서 알루미늄 모델에 비해 거의 두 배 가까운 비싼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액정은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기스에 강하지만 충격에는 좀 약한 특성이 있지만 이번 모델에서는 역대 가장 강력한 전면 크리스탈을 사용하였습니다. 컬러는 실버와 그래파이트, 골드 세 가지 컬러로 이전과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알루미늄 이외의 모든 모델은 전부 cellular 모델로 지피에스 모델로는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반강제적으로 cellular 모델로만 구매를 해야 하지만 통신사 워치 요금제 가입 없이 그냥 사용을 하시게 되면 지피에스 모델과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적으로 부담이 돼서 그렇지 많은 분들이 항상 스테인리스 모델이 진짜 고급스럽고 예쁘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애플워치를 운동용보다 좀 더 고급스럽고 멋진 패션 아이템으로 사용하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테인리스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에는 애플워치 에르메스 모델이 있습니다. 에르메스 제품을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애플워치 에르메스 버전인데요. 비싸지만 안 비싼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르메스 모델은 일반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과 동일하지만 다섯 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버와 스페이스 블랙 스테인리스 두 종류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본 밴드가 오십만 원 정도의 에르메스 가죽 밴드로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에르메스 전용 스포츠 밴드 한 개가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버에는 오렌지 에르메스 스포츠 밴드, 스페이스 블랙에는 에르메스 블랙 스포츠 밴드가 들어있고 이 제품들은 별도로 판매되지 않는데 에르메스 전용 컬러인 오렌지 에르메스 스포츠 밴드는 매우 매력적인 컬러라서 별도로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네 번째는 에이에스 기간이 기본 이 년으로 일 년이 더 추가로 보증됩니다.
다섯 번째는 매우 매력적인 에르메스 전용 케이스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르메스 모델이 백오십 이상 하니까 스테인리스 모델보다도 오십만 원 정도 더 비싸지니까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스테인리스 모델이 백 정도인데 오십만 원 정도의 에르메스 가죽 밴드와 에이에스 기간 이 년, 아름다운 에르메스 전용 케이스까지 더해지니까 비싸지만 안 비싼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스테인리스 모델, 에르메스 모델은 실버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을 추천합니다. 실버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은 일, 이 년 정도 사용을 하다 보면 광택도 줄어들고 잔기스도 생길 수가 있는데요. 폴리싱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완전히 새 것처럼 변신이 가능합니다. 폴리싱 작업은 실버 스테인리스 모델만 가능하니까 기스가 걱정되신다면 꼭 실버 스테인리스 모델을 구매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티타늄 케이스입니다. 티타늄 케이스는 애플워치 에디션으로 알루미늄보다 무겁고 스테인리스 스틸보다 가벼운 중간 정도의 무게로 가벼우면서도 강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얼룩과 지문에 강한 특수 코팅이 자연스럽게 brushing 처리된 마감을 유지해주는 케이스이고 스테인리스 모델보다 십만 원 정도 더 비싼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컬러는 티타늄과 스페이스 블랙 티타늄 두 종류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워치 에디션 티타늄 모델도 에르메스 버전처럼 에이에스 기간 이 년, 한 개의 스포츠 밴드가 추가로 제공되는데요. 티타늄 케이스에는 라이트 그레이 스포츠 밴드가, 스페이스 블랙 티타늄 케이스에는 다크 그레이 스포츠 밴드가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시리즈 세븐보다 더 저렴하게 애플워치를 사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작년에 출시된 애플워치 에스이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식스와 동일한 크기이지만 에이오디 기능, 혈중산소 측정 센서와 유원 칩이 빠지고 에스 파이브 칩을 사용하여 가격을 낮춘 모델로 알루미늄 케이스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 골드 세 가지 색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애플워치 에스이 모델도 나이키 모델이 있어서 나이키 버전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쓰리 모델도 계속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십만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긴 하지만 초창기 디자인 모델이라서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항상 애플워치 새 모델이 나올 때마다 애플워치 밴드의 호환이 안되면 어쩌나 하는 걱정과 루머들이 나오는데요. 이번에도 걱정 없이 호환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워치 사이즈 변경으로 사십일 밀리미터와 사십오 밀리미터가 되었지만 밴드 사이즈는 모두 호환이 되니까 삼십팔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사십일 밀리미터 제품들끼리, 사십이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사십오 밀리미터 제품들끼리 호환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모델은 지피에스 모델과 cellular 모델을 선택할 수 있고 그 외의 모든 모델은 cellular 모델입니다. Cellular 모델은 뭐냐 하면 아이폰 없이도 애플워치 단독으로 워치만 갖고 나가도 워치로 전화, 문자, 음악 스트리밍, 카톡 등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건데 당연히 통신사 요금제를 추가로 가입을 하고 추가 비용도 내면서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이 cellular 기능은 있으면 좋지만 추가 비용까지 내면서 쓸 일이 잘 없어서 더 비싸게 cellular 모델을 구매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본인이 정말 폰 없이 워치만 차고 운동을 즐긴다든지 업무상 폰 없이도 워치로만 전화 기능이 필요한 분들이라면 cellular 모델을 사용하셔도 좋고, 난 아이폰 안 들고 나오면 다시 가지러 가는 꼭 폰을 들고 다닌다는 이런 패턴이신 분들은 그냥 저렴한 지피에스 모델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물론 알루미늄 모델이 아닌 것들은 모두 cellular 모델이니까 그냥 가입을 하지 않고 사용을 하시면 지피에스 모델처럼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사마다 고가의 요금제 중에는 워치 요금제를 무료로 제공하는 요금제가 있습니다. 이런 요금제를 쭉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별도의 추가 요금이 안 나가니까 cellular 모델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애플워치 cellular 요금제는 아이폰과 같은 번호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아이폰을 사용하는 통신사 요금제에 애플워치 요금제가 더해지는 방식으로 아이폰과 애플워치를 같은 통신사에서 가입을 해서 사용을 하여야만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아이폰을 국내 삼 사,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를 사용하는 사용자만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얼마 전부터는 알뜰폰 리브엠에서도 요금제가 출시되어서 리브엠 사용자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월 팔일 오후 아홉 시 예약 판매가 시작되는데요. 올해는 발매일도 늦게 발표가 되더니 제품별 가격이나 제품 정보 등이 하나도 공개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격이나 모델 선택에 어려움이 있으시겠지만 성공적인 구매를 원하신다면 미리 원하시는 모델, 사이즈, 밴드를 모두 선택해 두셔야 합니다. 애플워치 에르메스 티타늄 모델은 애플 공홈에서만 대부분 판매하기 때문에 애플 공홈에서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에르메스 같은 인기 모델은 순식간에 배송 일자가 뒤로 밀려나가기 때문에 빨리 구매를 하셔야 조금이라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에르메스 모델은 에르메스 공홈과 현대백화점 에르메스 매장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어서 발매일에 에르메스 매장에 줄을 서서 구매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일반 모델은 쿠팡이나 하이마트 쇼핑몰에서도 구매가 가능한데요. 공홈과 달리 할인이 가능하므로 조금이라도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반품 등에 있어서는 공홈보다 불리하므로 좀 더 싸게 구매하시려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제품을 사용해보고 불만족 시 반품 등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은 애플 공홈을 통해 구매를 하셔야지만 십사 일 내에 반품이 자유롭기 때문에 애플 공홈을 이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서 설명드릴 때 알루미늄은 가급적 나이키 버전을 추천드린다고 했는데요. 나이키 모델은 애플 공홈에서 주로 판매가 되고 일부 쇼핑몰에서 작은 물량만 판매가 돼서 구매하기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추천드리지만 싸게 구매할 수 없는 경우가 많고 배송이 늦어질 수도 있는 문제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테인리스 스틸은 거의 백만 원 가까이 하는데요. Cellular 요금제가 있으니까 통신사를 끼고 판매하는 제품을 약정으로 구매하시면 칠십만 원대로도 판매되는 경우가 나오니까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통신사 버전으로 구매를 하시는 방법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 보호 필름과 케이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아이폰을 개봉하면 바로 필름과 케이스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동안은 필름이나 케이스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요즘은 좀 괜찮은 디자인의 케이스가 나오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애플워치에 필름과 케이스를 사용하게 되면 너무 안 이뻐서 애플워치의 가치를 백분의 일로 떨어뜨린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용하면서 기스나 상처, 사고로 인한 파손 등이 일어나지 않을 순 없지만 조금만 조심하면 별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장직 일을 하신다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애플워치 시리즈 칠 모델별 차이점과 구매 가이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애플워치 구매 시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맛집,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